네, 안녕하세요. 저는 별, 별자리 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보게 될 거는 지금 화면에 있듯이 어, 계란 후라이인데요. 아주 감, 진짜 쉬운 누구나도 따라할 수 있는 후라이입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만-, 준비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목공풀, 놀판, 그리고 먼저 천사점토로 염색해둔 노란색깔 소량입니다. 먼저 판을 전 예전에, 아 예전이 아니라 이거 어저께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귀엽죠? 이렇게 보니까. 자, 먼저 목공풀의 뚜껑을 열고 이거를 소량만, 어이구, 이런 식으로 소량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짜지 말고 이걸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눌려준 뒤 노란 색깔 천사점토를 소량만 이런 식으로 떼어줍니다. 떼주셨으면 동글동글하게 마시고요. 이걸 눌러주세요. 눌러주셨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 싶은 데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하루 동안 말려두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간편하죠? 그냥 스테이크나 그런 거 할 때 아주 이런 게 좋고요. 그러면 별자리, 지금까지 별자리 미니였습니다. 안녕.